현실 죽텔죽을 당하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오면서 작업 환경을 완전히 갈아엎었지만 그것보다도 더 많이 바뀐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제 영원한 친구 중 하나인 그라가스입니다. 저번 그라가스 영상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바로 이 영상, 이제는 잊어버릴 때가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그라가스를 극딜 챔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통계상으로 영겁의 픽률이 칠십 퍼센트에 육박할 만큼 딜탱 그라가스가 여전히 주류로 자리잡고 있지만 제가 극딜 빌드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오히려 극딜 그라가스가 더 쉽기 때문입니다. 극딜이 딜탱보다 쉬울 수가 있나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 플레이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 상대를 죽이면 다른 걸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게임에 들어가기 전 간단한 설명을 하자면 극딜 템트리의 시작은 리치베인의 버프부터였습니다. 가격이 백 골드 증가했지만 주문력이 십오나 늘어난 데다 주문검 사용 시 공격속도 오십 퍼센트라는 신규 옵션이 추가되면서 뭔가 답답했던 그라가스의 W 모션이 이제는 맞으면 진짜 두개골이 박살날 것처럼 바뀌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리치베인을 채용하기엔 충분하니 일단 템트리에 넣어줍니다. 하지만 top 그라가스는 최소한 마나 아이템을 한 개는 챙겨야 하는 챔프입니다. 현재 올릴만한 마나 아이템은 네 가지가 있지만 픽률이 가장 높은 영겁 같은 경우 쿨감이 아예 없다는 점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그 역시 그라가스와 궁합이 좋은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결국 주문력과 데미지를 추가해주는 루덴과 탱킹을 챙겨주는 대천사가 남는데 딱히 인기가 없는 아이템인 루덴이지만 실전에서 써본 결과 루덴과 그라가스의 궁합은 꽤나 좋았습니다. 그라가스는 초반이 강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후반 캐릭터는 절대로 아닙니다. 파워 커브를 봐도 보통 일 코어가 뜨는 십 분부터 전성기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십 분 때부터는 그라가스가 굴려야 하는 타이밍이라는 뜻인데 이 타이밍에 루덴이 주는 추가 데미지와 라인 푸시 능력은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은 대천사에 비해서 라인전 주도권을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이 타이밍에 잡은 주도권은 한 가지 패치와 또다시 연결됩니다. 바로 십사 점 이 패치에 들어온 W 구조물 적용 패치입니다. 이 패치가 들어오면서 갑자기 그라가스의 철거 속도가 웬만한 사이드 챔프처럼 빨라졌습니다.
십사 분 이전에 상대를 집에 보내기만 해도 채굴 두세 칸은 손쉽게 해내니 대천사보다 빠르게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루덴을 올릴 이유가 생겼습니다. 일, 이 코어로 데미지를 챙겼다면 삼 코어에는 마관을 올리고 싶은 게 메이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마침 쿨감이 달린 마관템이 생겼습니다. 세 가지 코어템만으로 스킬 가속 오십오를 챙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신발에서 여유가 생깁니다. 그렇게 완성된 템트리 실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템이 먼저 눈에 들어오실 텐데 빌드에 연운이 들어가지 않게 되면서 마나 관리의 핵심이 양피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번 녹턴 영상처럼 빠른 양피지를 위해 사파이어 수정을 들고 조금 안정적으로 첫 라인전을 진행합니다. 이번 상대는 가끔 장인들이 꺼내는 top 키아나네요. 라인전을 안정적으로 한다고 말했지만 키아나 같은 경우 일 레벨에 할 수 있는 게 더블유 평타밖에 없기 때문에 배치기를 들고 압박을 해줍니다. 마나 수정 스타트를 해도 초반 그라가스의 더블유이 깡딜은 굉장히 강합니다. 이렇게 선템과 상관없이 초반이 약한 챔프는 압박을 해주는 게 기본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통이지만 최근에는 삼중 물약도 채용을 하고 있으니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삼 렙 물약을 먹으면 평타로 씨에스를 먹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일단은 적당히 압박을 해주면서 팔백오십 원을 모으는 데 집중합니다. 딜탱 빌드보다 캐리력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일단 자기 라인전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양피지부터는 유지력 걱정이 거의 없기 때문에 포션과 쿠키도 아낌없이 먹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체 상황이 좋지는 않아도 양피지가 무난하게 뜨면 챔프가 달라집니다. 특히 근접 챔프라면 아무리 무빙이 좋아도 그라가스의 Q를 전부 피할 방법은 없습니다. W가 빠진 걸 확인했으니 배치기 콤보도 확정입니다. 주도권을 빠르게 잡았다면 전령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런데 키아나가 대지 Q스킬로 유충을 뺏었나 봅니다. 손해를 메꾸기 위해서 체력을 조금 깎아두고 다이브를 준비합니다. 트페궁이 조금은 아깝지만 그래도 깔끔한 다이브를 성공했습니다. 양피지 하나밖에 없는데도 W 포탑 데미지가 살벌합니다. 루덴을 선호하는 또 다른 이유는 하위템에 교류 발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라인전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키아나는 챔프 특성상 자주 돌아다니니 저도 라인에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트페의 슈퍼플레이로 상당한 이득을 봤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덴은 가격 버프도 받아서 하위템 두 개를 전부 샀다면 육백 원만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하위템 주문력도 높아서 라인 클리어 역시 엄청나게 빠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움이 열렸을 때는 솔랭 특성상 웬만하면 가주는 게 좋습니다.
당했습니다. 더블 킬.
소통이 쉽지 않다 보니 연속으로 싸움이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그라가스는 광역 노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불리한 한타도 시도할 가치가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당히 수습에 성공했지만 이걸 한 번 더 들어가는 건 욕심이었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꽤 어지러운 게임이지만 성장이 끊기지는 않도록 신경을 써줍니다. 물론 킬 캐치 역시 중요합니다. 아무리 키아나지만 광역 스킬이 많은 그라가스라 잡을만 하네요.
제압되었습니다.
타워도 부숴주면서 리치베인을 준비합니다. 리치베인부터는 더 빨리 부수기 때문에 미리 이 차 타워를 때려놓는 것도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하지만 잘 컸다고 해도 텔이 없을 때 손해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확실히 난전구도가 계속되면 키아나 성장을 막기가 힘드네요.
적 더블 킬.
어느샌가 키아나가 육 킬을 먹었고 서로 한방이지만 제 반응 속도가 부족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엔 카직스를 믿고 걸어봤지만 확실히 원콤이 나는 키아나는 무섭네요. 이제는 게임이 확실히 불리해 보입니다. 하지만 불리한 게임일수록 역전을 하기는 딜탱보다 극딜이 훨씬 유리합니다. 솔랭 특성상 상대가 한 번도 안 던질 확률은 영에 가깝습니다. 불리해도 데미지가 부족한 빌드는 아니기 때문에 이럴 땐 충분히 킬을 먹을 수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코어 마관신부터 딜러들은 한 콤보에 빈사가 됩니다. 르블랑이 바로 전투를 이탈하니 이니시 각이 나오죠. 이렇게 데미지만 충분하다면 불리해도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알리 궁을 빼놓은 것도 연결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 궁극기 마무리가 안 된 건 조금 아쉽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번 한타는 확실히 가져옵니다.
Triple kill!
극딜 그라가스가 더 쉽다고 말하는 가장 큰 이유는 데미지가 세면 방생 걱정을 할 필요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가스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궁극기에 부담을 느끼는데 맞추기만 해도 데미지 압박이 가능하다면 부담이 확 줄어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극딜 빌드를 탄다면 일단 많이 맞추면 무조건 이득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다가 진짜 방생을 하게 돼도 다음번에는 또다시 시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삼 코어부터는 딜러들에게 대충 큐알을 날리면 죽거나 빈사 상태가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 정도의 데미지를 광역으로 꽂아 넣을 수 있는 건 그라가스를 제외하면 거의 없죠. 결국 정글이 잘리고 시작했지만 바론을 막았습니다. 물론 물렸을 때 바로 죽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이 넘어가면 딜탱 빌드라고 방금 상황에서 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제발 저 좀 죽여주세요 하고 들어갔네요. 후반 한타에서는 집중력을 잘 유지하는 쪽이 이깁니다.
아군이
이번엔 르블랑을 마크했지만 처음부터 카이사를 노리는 것도 좋았을 법하네요.
적을 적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즈가 딜을 열심히 넣었지만 아쉽게 삼 대 오 교환으로 끝났습니다.
마무리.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마무리.
쌍둥이 하나가 날아갔지만 다행히 끝나진 않았네요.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이 정도까지 오면 한타 한 번에 게임이 끝납니다. 그리고 한 끗 승부일수록 데미지가 중요합니다. 이 정도까지 오면 이제 진짜 술통으로 머리를 깰 수 있습니다. 이 더블유만으로도 천 데미지는 쉽게 넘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키아나 역시 바로 전투를 이탈시키고 르블랑을 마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손맛에 중독되면 극딜 그라가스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물론 뛰어난 util은 그대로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키아나가 backdoor를 노렸지만 이번엔 용과 연결되는 시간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사용을 먹고 빨려 들어온 잭스를 노립니다. 어? <laughs> 뱃살로 르블랑을 잡아주면 키아나의 텔이 없으니 게임이 끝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템트리는 취향의 영역이라 대천사 영겁이나 대천사 리치베인 등의 빌드도 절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극딜 그라가스의 매력을 느끼셨다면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손맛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